일단 오늘 경기 맨유가 아주 어려운 경기를 승리로 가져왔는데 리즈와의 2연전이었죠. 그런데 주중에 있었던 리즈와의 경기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고 중원에 에릭센과 카세미루가 없다는 것이 맨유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특히나 에릭센이 없으니까 리즈가 전방 압박을 정말 강력하게 하는 팀이잖아요. 전방에서 리즈가 계속 압박을 걸어오는데 여기서 수비라인 앞에 있는 프레드나 자비처가 에릭센만큼 볼을 받아서 전방으로 뿌려주질 못하니까 여기서 볼을 빼앗길 때가 많았죠. 그래서 오늘 경기도 리즈가 전방 압박을 정말 강력하고 거칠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장면도 보시면요. 맨유가 맨유의 진영에서 볼을 전개하고 있는데 리즈가 전방 압박을 아주 강력하게 걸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한쪽 지역으로 모여들죠. 그리고 이 다음 장면 보면 리즈가 볼을 빼앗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한눈에 봐도 분명히 맨유의 지역인데 리즈의 선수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리즈가 오늘 경기도 전방 압박을 정말 강력하게 걸었던 경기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 텐하흐 감독이 주중에도 리즈를 만났었다 보니까 오늘 경기 준비해왔던 패턴들이 있습니다. 왼쪽에 말라시아를 기용해서 물론 이제 오늘 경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바란은 주중에 있는 바르셀로나전을 위해서 로테이션을 돌린 경기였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라시아를 활용해서 어떻게 경기를 풀었냐면 아무래도 중원에서 프레드와 자비처, 특히나 프레드가 볼을 받아서 압박을 풀어내는데 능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프레드를 아예 올려버렸죠. 그리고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순간적으로 3백이 되는 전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레드를 올렸으면서 앞쪽에 공격 숫자를 늘려놓고 중원에 프레드가 아니라 말라시아를 두면서 조금 더 유연한 후방 빌드업을 만들겠다 라는 게 오늘 텐하흐 감독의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면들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와 있고 말라시아와 자비처가 중앙 미드필더를 형성하고 있으면 뒤에서 3백이 형성되는 이런 장면들이 계속 나왔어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최후방의 3백, 중원에는 말라시아와 자비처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을 때 프레드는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오니까 조금 더 전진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전형을 만들어도 리즈가 전방 압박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맨유가 오늘 경기 선택했던 포인트 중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프레드를 올리면서 프레드의 전방에서의 세컨 볼 찬스를 잡는 능력, 이 능력을 조금 더 살리면서 동시에 앞쪽에 베호르스트가 있으니까 리즈가 전방 압박을 걸어올 때 조금 더 직선적으로 베호르스트한테 단순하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볼을 떨어뜨려줬을 때 프레드가 올라가 있는데 프레드의 강점은 세컨 볼을 가져오는 데 있으니까 여기서 프레드가 세컨 볼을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경기는 텐하흐 감독이 지난 경기에서 아무래도 이 리즈의 전방 압박에 매우 고생을 했었고 오늘 경기도 에릭센과 카세미루가 동시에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조금 더 단순하게 앞쪽으로 볼을 붙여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오죠. 앞쪽으로 볼을 붙여주고 떨어지는 볼을 아무래도 이 프레드가 이제는 앞선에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앞쪽으로 올라가서 세컨 볼을 가져오려고 달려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즈가 세컨 볼을 가져오고 있는 장면인데 프레드가 전방에서 압박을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오히려 맨유가 앞선에서 리즈의 후방 빌드업을 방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프레드가 전방에서 전방 압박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유는 뒤쪽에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프레드의 역할을 중원에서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드의 전방 압박 능력이 훨씬 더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맨유가 후방에서 볼을 잡을 때 리즈의 전방 압박이 너무나 강하니까 무리하지 않고 그냥 앞쪽으로 뿌려줘요. 그리고 앞쪽으로 뿌려줬을 때 베호르스트가 전방에서 롱패스를 떨어뜨려주고 이때 뒤에 있었던 프레드가 세컨 볼을 가지러 달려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서 이 떨어지는 볼을 또 프레드가 잡아서 맨유는 리즈의 전방 압박을 당할 때 후방에서 미스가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롱볼 패스를 한 번에 뿌려주고 세컨 볼을 프레드가 가져오니까 몇 번의 패스를 거치지 않아도 리즈의 진영에서 공격을 시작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장면들을 보면 오늘 경기에서 텐하흐 감독이 분명한 포인트를 잡아 나왔고 프레드를 올렸으면서 베호르스트의 제공권을 분명하게 활용하겠다 라는 컨셉을 확실하게 가지고 나온 경기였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베호르스트의 머리를 활용하다 보니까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베호르스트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고 내려오고 이때 래시포드가 측면에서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면 래시포드에게 베호르스트가 볼을 떨어뜨려주는 장면들이 몇 차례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도 보시면 맨유가 후방에서 볼을 전개하는데 전방 압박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주변에 있는 선수가 맥과이어, 프레드 이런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 선수들에게 패스를 하면 볼을 빼앗길 확률이 매우 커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욕심내지 않고 전방으로 볼을 걷어내고 걷어냈을 때 베호르스트가 내려오면서 롱패스를 떨어뜨려줍니다. 그리고 이 떨어뜨려주는 볼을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면서 베호르스트의 세컨 볼을 가지고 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장면들이 오늘 경기 텐하흐 감독이 리즈의 전방 압박을 풀어내기 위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리즈가 전방 압박을 정말 잘해줬어요. 그러면서 이런 포인트들이 있는데도 맨유가 오늘 리즈를 상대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후반전에 텐하흐 감독이 정말 아주 좋은 교체 전술을 통해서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어떤 변화였느냐? 첫 번째는 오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선발로 안 나왔는데 말라시아를 빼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넣으면서 루크쇼를 다시 왼쪽 풀백으로 보내고요.
두 번째는 산초를 빼고 가르나초를 넣으면서, 이게 사실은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가르나초가 오른쪽에선 잘 못하기 때문에 왼쪽에서 뛰어야 됐어요. 그렇다면 래시포드가 오른쪽에서 뛰어야 되는데 래시포드가 오른쪽에서 100% 컨디션이 안 나오거든요. 지난 경기에서 이게 문제였죠. 그런데 여기서 텐하흐 감독이 래시포드를 최전방으로 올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오른쪽으로 돌리는 선택을 합니다. 이게 정말 주요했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전술 변화가 나오느냐? 어차피 오늘 경기에서 맨유가 짧게 짧게 풀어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전방으로 붙여놓는 거였잖아요. 그렇게 되면 베호르스트가 내려오면서 세컨 볼을 떨어뜨려줄 때 래시포드가 베호르스트 옆에서 떨어뜨려주는 세컨 볼을 더 빠르게 뛰어나가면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이제 있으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전방으로 조금 더 정확한 롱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습니다. 베호르스트에게 뿌려줄 수도 있고 혹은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뿌려줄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어차피 루크쇼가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프레드가 한 칸 올라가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약간 측면에서 볼을 잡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뿌려줄 수도 있죠. 요 포인트가 확실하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기용도 아주 중요했거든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들어오고 그리고 베호르스트와 래시포드가 투톱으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아주 정확한 롱패스를 뿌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가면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정확한 롱패스를 받아주는 이러한 장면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렇게 래시포드가 전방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리즈 입장에서는 라인을 끌어올려서 전방 압박하는 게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리즈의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면 전방 압박의 간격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오늘 경기에서 후반전에 래시포드와 베호르스트를 투톱으로 놓았던 것이 정말 결정적으로 이 맨유가 후반전에 리즈의 전방 압박을 풀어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오른쪽에 배치하니까 어떤 장면이 나오냐? 왼쪽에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롱패스를 뿌려주고 반대편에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잡았을 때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또 롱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죠. 심지어는 래시포드가 뛰어들어갈 때 스루패스도 넣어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냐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왼쪽에 두면서 반대편을 넓게 바라보게 만들고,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오른쪽으로 빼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반대편을 넓게 바라보면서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쓰면서 리즈가 전방 압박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선수들이 좁은 공간에 많이 모여 있어야 돼요. 리즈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 모여있을 때 맨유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롱패스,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롱패스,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경기장을 계속 넓게 넓게 씁니다. 그러니까 리즈가 섣불리 전방 압박을 해버리면 한 번에 롱패스가 나가면서 공간을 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 이 장면 보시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볼을 잡고 있는데 리즈의 선수들이 전방 압박을 하기 위해서 한쪽 측면으로 쏠려 있거든요. 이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반대편으로 롱패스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대편으로 롱패스가 나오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받게 되는데 롱패스를 받았을 때 여기서 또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장점, 측면에 있으니까 반대편을 넓게 바라볼 수가 있고 이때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에게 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는 거죠. 요 장면을 만들어내는 게 텐하흐 감독의 교체 전술 딱 한 번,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가르나초를 투입했던 그 교체 한 번으로 이 패턴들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게 참 텐하흐 감독이 왜 좋은 감독인지를 알 수가 있었던 장면이고, 여기에 더해서 어떤 모습이 또 나오느냐, 텐하흐 감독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즈가 압박을 위해서 좁은 공간에 모여있기 때문에 공간을 넓게 넓게 사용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포인트가 있느냐, 왼쪽에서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있어요. 3백 중에. 그런데 오른쪽에는 오늘 달로, 그리고 달로 대신 완비사카가 나왔잖아요. 근데 완비사카나 달로가 반대편으로 길게 길게 패스를 뿌려줄 수가 없죠, 오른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변화를 주느냐, 자비처가 한 칸 내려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오른쪽 풀백으로 나와 있었던 달로나 완비사카가 한 칸 올라가요. 두 선수의 자리를 순간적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되면 3백이 만들어졌을 때 왼쪽에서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롱패스, 오른쪽에서는 자비처가 롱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전술적인 구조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리즈 입장에서는 중앙에 좁게 서 있을 때 계속 좌우 측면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장면이 나오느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매과이어, 완비사카 3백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자비처가 완비사카한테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라. 올라가라는 손짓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자신은 내려가요. 그리고 여기서 완비사카는 올라가거든요. 자비처의 지시를 받고. 그래서 이런 3백이 형성되죠. 자비처가 내려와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매과이어와 3백을 만들고, 오히려 완비사카가 한 칸 올라가서 중앙 미드필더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득점이 이러한 장면에서 나왔죠. 자비처가 이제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반대편을 넓게 바라보면서 롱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왼쪽에 루크쇼가 있었잖아요. 루크쇼를 측면에 배치하니까 자비처가 측면으로 뿌려준 볼을 루크쇼가 반대편에서 잡을 수가 있고 여기서 루크쇼가 볼을 잡아서 아주 좋은 크로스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 좋은 크로스를 래시포드가 중앙에서 득점으로 만든다. 첫 번째 득점 장면이 단순하게 우당탕탕 하다가 나온 게 아니라 텐하흐 감독이 정확하게 의도했던 방향대로 롱패스가 나오고 측면에서 루크쇼가 볼을 받고 크로스가 올라와서 중앙에 들어가 있는 래시포드가 득점을 만든다. 이 패턴이 그냥 단순하게 우연하게 나온 게 아니라 맨유가 의도한 패턴대로 나왔다는 것이 맨유 입장에서는 매우 매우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또 좋았던 게 뭐냐? 오늘 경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반전에 래시포드와 베호르스트 투톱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베호르스트가 세컨드 스트라이커고 래시포드가 최전방 스트라이커였어요. 왜 그렇냐? 래시포드가 앞쪽으로 뛰어들어가는 스피드가 좋으니까 리즈의 수비 라인을 부담스럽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지만 베호르스트가 기본적으로 키가 큰데 아주 활동 반경이 넓고 수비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베호르스트가 중간에서 볼을 받은 다음에 볼을 떨어뜨려주기 때문에 베호르스트의 제공권을 조금 더 낮은 위치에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근데 베호르스트가 여기서 정말 많이 움직여주면서 맨유의 중원 싸움을 잘 가져왔어요. 그리고 볼을 받았을 때는 이 선수가 뭐 스루 패스를 넣어주진 못하지만 주변에 있는 선수들에게 세컨 볼을 떨어뜨려주는 역할도 정말 잘했고요. 그래서 두 번째 득점이 나올 때도 리즈가 중앙에서 볼을 잡을 때 베호르스트가 압박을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래시포드는 오히려 전방에서 머무르고 있죠. 베호르스트가 열심히 움직이면서 압박을 하고 여기서 베호르스트의 압박 때문에 맨유가 볼을 빼앗아 와요. 그리고 볼을 빼앗아 오자마자 베호르스트가 볼을 받는데 베호르스트의 장점, 포스트 플레이를 매우 잘하죠. 그러다 보니까 뛰어들어가는 가르나초에게 베호르스트가 연계 플레이를 해주고 여기서 가르나초가 뛰어들어가면서 득점을 만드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이 장면도 베호르스트와 래시포드를 투톱으로 세울 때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키가 큰 선수가 조금 더 높은 위치, 그리고 빠른 선수가 약간 세컨드 스트라이커 위치에서 세컨 볼을 가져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베호르스트의 장점을 살려서 열심히 뛰는 선수니까 약간 내려서 중원 싸움에도 가담하게 하고 포스트 플레이가 좋으니까 중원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득점이 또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오늘 경기 정말 이 맨유가 단순하게 두 골을 넣었지만 맨유의 득점 장면에서 허투루 만들어진 장면이 한 번도 없거든요. 텐하흐 감독이 분명히 의도해 나온 대로 경기를 했고 전반전부터 리즈의 압박이 거세니까 베호르스트에게 한 번의 패스, 떨어뜨려주는 세컨 볼을 말라시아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프레드가 올라가니까 이 세컨 볼을 프레드가 가져온다. 그리고 후반전에는 투톱으로 교체를 하고 왼쪽에 가르나초, 오른쪽에 브루노페르난데스, 최후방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두면서 넓게 넓게 패스를 뿌려주고 여기에 대해서 자비처가 한 칸 내려오면서 자비처의 롱패스를 또 활용하는 이런 것들이 텐하흐 감독이 왜 이번 시즌 맨유에서 이렇게 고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오늘 경기가 참 어려웠잖아요. 맨유 입장에서는 에릭센도 없고 카세미루도 없고 맥토미니도 부상이라서 없고 하다 보니까 미드필더 라인에 교체를 할 수 있는 선수가 한 명도 없었어요. 오늘 경기는 브루노페르난데스, 프레드, 자비처 요 세 명의 선수가 맨유가 쓸 수 있는 유일한 미드필더 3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텐하흐 감독이 전술적으로 맨유가 가야 될 방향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텐하흐 감독이 선수들의 장점과 단점을 잘 파악해서 전술 변화에 아주 요긴하게 쓰면서 결과를 또 가져오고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 텐하흐 감독이 이번 시즌에 왜 이렇게 좋은 감독인지, 그리고 맨유가 이 텐하흐 감독이 온 이후로 왜 이렇게 달라졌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